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앞에 화면을 참조하시고 우리 함께 큰 목소리로 어, 현장에서도 가정에서도 삶의 그 자리에서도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아멘. 아, 우리는 계속해서 거룩에 대해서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아, 거룩은 어떤 뭐 막연한 무엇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답이 되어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자가 거룩한 자이, 자임을, 또 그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 구체화하여 일반적인 일상이 되게 하는 자가 거룩한 자임을 명확하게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거룩을 방해하는 아주 큰 요소가 뭘까요? 사실 오늘 말씀에 보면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을 보면 이 시작이 이렇게 돼요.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오늘 이기느니라로 번역된 헬라어는 완료형입니다. 세상을 이겼지, 이겼다라는 선언이에요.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라는 것이 무엇이죠? 하나님의 성품인 거룩이 임해 있는 자예요. 그러니까 거룩은 세상을 이긴다라는 선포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거룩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것이 나에게 임했다는 것으로 여러분 이미 승부는 난 거예요. 승부가 났어요. 앞으로 지켜봐야 하는 게 아니라 박빙이나 어떤 뭐 아슬아슬함이 아니라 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뭐 이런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인 거룩이 우리에게 임했다. 하나님이 내게 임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성전이 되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이 내 안에 임재하셔서 내가 질그릇이지만 내 안에 보배와 보물이 임했다라는 것은요, 이미 이긴 거예요. 승리했다는 것이 결론입니다. 일 승이에요, 일 승. 승리. 할렐루야. 그런데 이 승리를 우리가 갖고도 승리한 자로 못 살아요. 사실 거룩이 오늘 우리에게 주고 세상에서 말하는, 우리가 통상적으로 말하는 거룩함, 그 거룩함은 승리한 자이지만 승리한 자의 모습이 나타나는 인생이에요. 그래서 교회의 힘은 승리한 자들이 모여있는 자, 승리한 자가 모여 살아가는 공동체인 거죠. 그래서 세상은 승리가 뭔지 몰라요. 아니, 승리를 소유한 적도 없고 내 인생이 승리했다고 말하는 자도 별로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승리를 선포하며 승리했음을 선언하며 승리자로 살아가는 자들이며 이미 세상을 이기신 이긴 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양도해 주신 그 승리의 놀라운 은혜를 선포하며 사는 자예요. 그러니까 이게 거룩함을 드러내며 사는 자죠. 그런데 오늘 이 교회가 이 거룩함을, 교회의 영광을, 그 승리의 영광을 잃어버린 이유는 우리가 그 거룩한 승리자로서의 삶을 세상에서 못 살아내고 있다는 거예요. 이미 이겼는데, 이미 이겼는데 이긴 것 같지 않아. 이미 이겼는데 이긴 자의 면모가 없어요. 이미 이겼는데 지는 인생 같아요. 이미 이겼는데 전혀 승리자의 위용과 영광이 없어요. 여러분, 이긴 자로 살아가는 놀라운 은혜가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회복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이긴 자로 살지 못하는 이유는 이미 이겼음을 알지만, 이미 이긴 자가 나임을 알지만 여전히 우리에게는 승리에 대한 믿음이 없어서 세상을 살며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겼는데, 이긴 게임인데 계속 무서워해요. 그래서 이긴 자다운 용기 있는 결정을 못합니다. 어, 성경을 보면 어, 좁은 문 이야기가 나와요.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인데요. 어, 좁은 문 한번 합독해 볼까요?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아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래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을 힘쓰다 해서 우리말 힘쓰다로 번역된 헬라어가 아고니조마이인데, 이게 그냥 단순히 힘쓴다는 어떤 이런 표현보다 훨씬 더 치열합니다. 투쟁하다, 성을 위해, 상을 위해 싸우다, 전쟁하다, 애쓰다, 노력하다, 힘쓰다라는 표현을 갖는데, 가장 선재하는 뜻이 뭐냐면 전쟁할 때 이김을 의미해요. 전쟁하며 싸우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투쟁하라 이거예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전쟁하는 용사처럼 싸우라 이거예요. 왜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게 어려우니까. 그럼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게 왜 어려울까? 어, 그 이유는 뭐 이제 마태복음을 보면 협착하고 좁아서도 그렇지만, 좁은 문이 우리에게 어려운 이유는, 제일 큰 이유는 길이 좁아서나 문이 작아서가 아니라 많은 사람이 그것을 선택하지 않아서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진짜 막연하게 두려움을 주는 것이 무엇이냐면 세상 모두가 가는 그 길이 아닌 다른 길을 간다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이게 인생에 있어서는 꽤 무섭습니다. 사실 인간이 늘 두려움을 느끼는 건 미지의 세계예요. 내일 하면 그래서 무서워요. 인간이 왜 점을 치죠? 점을 치는 모든 이유, 막 굿하고 이런 이유가 뭐냐면 그게 상당히 그 종교 세계에서도 삼류 종교거든요. 샤머니즘은 삼류 종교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성찰이 없어요. 종교도 등급이 있거든요. 자기에 대한 어떤 성찰이 있는 종교가 아니면 삼류예요. 근데 우리나라에 그렇게 수백, 뭐 백만 정도 된다며요, 무속인이. 그 어마어마한 숫자들이 먹고 살아요. 가난하든 부하든. 그만큼 점치는 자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점을 왜 치죠? 내일에 대한 무서움이 있어서 그래요. 두려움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종이 한 장이라도 붙이면 안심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고 자기도 이렇게 대단치 않고, 제 건국대학교 이야기해드렸잖아요. 건대학교 가면 점 보는 부스가 그렇게 많아요. 그 부스가 사십 평, 오십 평 아니에요. 저희 교회 이백이십 평이에요. 거기 점 보는데 한 평밖에 안 됩니다. 근데 거기 가서 내일을 묻고 있어요. 그래도 이백이십 평이 낫지 않아요? 아니, 그러니까 물어도 내가 좀 더 낫지 않을까? <laughs> 제가 한 달 내는 월세가 얼만데 거기 뭐 얼마나 되겠어요, 월세가. 노점이 한 평밖에 안 되는데 거기 가서 인생을 물어요. 그리고 젊은 애들이 이십 대 청년들이 거기서 내일을 물어요. 내가 이 남자를 사랑하고 이 여자를 사랑하는데 이 둘이 맞는지를 물어요. 한 평밖에 안 되는데 월세 내고 장사하는 사람들한테. 이게 조금만 이성이 있어도 과연 저 사람들이 인생에 성공을 한 사람인가? 이것만 생각해도 이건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가 물어요. 왜? 무서워서. 미지의 세계, 내일을 살아본 적이 없거든요. 오늘 우리는 내일을 몰라요. 내일 일을 전혀 몰라요. 하지만 오늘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 뭘 주셨어요? 승리를 주셨어요. 약속하셨어요. 이겼다. 내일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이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점칠 이유가 전혀 없어요. 목회하면서 진짜 속상한 게, 목사님 어디로 가야 좋은 일이 있을까요? 이런 걸 정말 많이 물으세요. 하나님이 어디 가야 좋은 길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너가 복이래요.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잖아요. 오늘 우리가 점검해야 되는 건 주님의 말씀에 맞냐 안 맞냐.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의도하신 삶으로 사냐 안 사냐를 주의하면 돼요. 어느 직장에 가야 대박이 날까요? 우린 이런 걸 물으며 사는 자가 아니라 이미 대박 맞은 자예요. 이미 주의 자녀가 된 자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여전히 내일에 대해 막연한 두려움이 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점치지 않아도 돼요. 우리는 점치지 않아도 돼요. 왜 자꾸 성도들한테 가서 내일 무슨 일이 있을까? 뭐 하면 좋을까? 아니요, 하나님이 좋은 것을 예비하셨어요. 오늘 우리 찬양했잖아요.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이시래요. 내가 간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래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다 더하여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래요. 근데 오늘 우리는 이걸 못, 못 믿어요. 안 믿어요. 그리고 내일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무서워하니 아름다운 결정을 못하는 겁니다. 무서워하니 세상이 결정하는 대로 나도 사는 거예요. 그래서 큰 문이 좋아요. 큰 길이 좋아요. 세상이 저거 하면 나도 해야 돼요. 여러분, 행복과 불행의 기준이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 말씀 안에 있어야죠. 근데 세상의 가치로 나를 판단하는 거예요. 내 명의로 되면 뭐 남들 저기 가봤는데 나도 가야지. 남들 이거 사는데 나도 해봐야지. 이게 삶의 행복의 결정권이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남들을 넘으셔야 거룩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그 가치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만이 거룩한 승리자의 위용을 뽐내며 살 수 있는 거예요. 세상이 가진 무언가 없으면 죽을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죽는 이유는 말씀이 없어서 무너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믿음을 갖고 승리자의 면모를 가지고 좁은 길로 가세요. 이긴 자의 매력을 가지라 이거예요. 내일에 대해 오그라붙고 쫄아서 두려워하며 내일이 무엇, 무슨 일이 있을지 염려와 근심으로 사는 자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 약속하신 승리를 믿고 담대히 거룩한 면모를 보여주세요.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는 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승리를 자꾸 묻고 있어요. 한번 같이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읽을까요? 요한 일서 오 장 사, 오 절입니다. 합독합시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아멘. 성경이 되물어요. 뭐가 그렇게 무섭니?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아니면 누가 승리하니? 도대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누가 이기니? 그 아들이신 그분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자녀의 권세를 주셨음을 믿는 우리가 아니면 도대체 누가 이길 수 있단 말이니? 라고 되묻고 있는 거예요. 이겼다. 승리했다. 여러분, 거룩은 우리 안에 이미 사실 임해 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근데 오늘 우리가 진짜 싸워야 되는 건 그 거룩함이 우리에게 임해 있는 승리자의 모습을 가지셔야 돼요. 이긴 자로 자녀 앞에 서십시오. 이렇게 자녀를 키우다 보면 두렵죠. 저도 이렇게 우리 큰아이 처음 초등학교 일 학년 돼서 학교 혼자 보낼 때 미행을 이 주 했어요. 제가 가다 차에 깔려 죽는 건 아닌지, 어떤 아저씨를 따라가는 건 아닌지, 그 미지의 어떤 <laughs> 두려움. 그게 압니다. 얼마나 무서운 건지. 내가 걸어가 보지 못한 그곳을 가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 하지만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은 귀에 딱지가 않도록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이겼다. 제가 자녀를 키운 부모님들이 세상의 어떤 강력함을 많이 걱정해요.
뭐 유튜브나 그죠, 에스엔에스나 뭐 인터넷이나 뭐 애들에게 쏟아져 나오는 어떤 이런 세상의 가치가 너무 많죠. 무섭죠. 근데 여러분, 아무리 세상이 위대해도 복음이 이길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걸 믿고 사셔야 돼요. 복음이 이긴다니까. 그 아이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면 이길 수 있어요. 반대로 예수 없이 서울대를 수석으로 졸업해도 승리는 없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걸 믿고 사는 자입니다. 틀림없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겨요. 뭐 이제 정치적으로도 뭐 여야 이거 지지하는 사람들이 목숨 걸고 싸웁니다. 왠지 아세요? 저쪽이 차지하면 나라가 망한대요. 타이틀이 그래요. 나라의 존폐가 여야에 달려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임을 믿으세요. 그걸 믿고 나라를 위해 중보하시라니까요. 염려하고 걱정하고 사람들한테 속아서 이리 가고 저리 가지 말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왜 이 승리자의 면모를 갖지 못하고 있는지 하나님이 너무 안타까워하세요. 저도 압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저도 알아요. 저도 알아요. 하지만 오늘 우리는 이긴 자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이 나라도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고, 내 자녀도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고, 주님이 함께 하시는 거룩이 이미 임해 있음을 믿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자의 승리자의 삶을 자녀 앞에 살아내세요. 세상 앞에 보여주세요. 그러면 그러면 세상은 교회를 절대 우습게 여길 수 없어요. 근데 세상이 교회와 교회를 세상의 교회를 보며 너와 내가 별 차이가 없으면, 아니 도리어 너보다 내가 더 나음을 이야기해요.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의 이 강력한 승리의 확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든 믿는 자의 승리의 면모를 보여주는 우리 모두 되십시다. 그래서 우리 거룩한 자다운 삶을 먼저 가정에서, 내 일터에서, 만나는 자들 사이에서 보여주셔서 우리 믿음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 함께 읽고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합독합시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요, 오늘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대요. 거룩이 임했음을, 그 거룩이 여러분을 떠나지 않고 여러분 곁에 있음을 말씀하세요. 그러니 오늘 그 사실을 믿고 우리 인생에서 용기 내십시다. 담대함을 선택하십시다. 담대히 믿음의 오늘을 결정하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세상에 가는 넓은 문 아니라 좁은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가 가신 그 길을 따라가십시오. 그리고 그냥 가지 마시고 두려워하며 가지 마시고 찬양하며 찬송하며 예배하며 선포하며 믿음으로 하루하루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면 여러분 넉넉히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찬양합시다.